은주랑은 둘이 나와봐도 현주랑 셋이 있기는 처음이다, 그치?
난 바쁜 여자니까.
미안해, 우리 안 바빠서. <laughs>
우리 너무 한가한가 봐. <laughs> 아니야, 난 항상 애기들을 보기 위해 체력 충전을 하는 거야.
이제 사돈처녀도 되게 딸처럼 생각하시는 것 같아.
네.
어떻게 보면 어려운 관계거든.
네, 맞아요. 맞아. 이제 어떻게 근데 나가서 살면 이제 이제 엄마 아빠 또 이제 우리 집에 나가면은 엄마는 엄마대로 힘들어지고 난 나대로 힘들어지고 그러지 않을까?
근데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이는 그치?
또 다르지.
응.
난 근데 그 사람이 집에 북적북적거리는 거 되게 좋아해가지고 어, 맞아, 난 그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아, 엄마 아빠 집에 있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.
그러니까 너는 그런 거 좋아하잖아.
어떻게 나가시면 많이 울겠다. 왜 나가시지?
이제 그 일하시는 것 때문에 저희 집에 와서 사는 거여가지고 계속 사실 수가 없어서 이제 네.
어. 어. 아, 나가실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예요.
네.
예견돼 있는
네, 맞아요.
음.
그래서 처음에 놀랬어.
왜?
집 좁은데 같이 있었잖아. 근데 낯가리고 할 줄 알았어. 나 같으면 분명히 낯가렸을 거거든? 왜냐면 나만 있는 게 아니라 아빠도 있잖아.
응. 근데 난 뭔가 부끄러웠어. <laughs> 부끄러운데 뭐라 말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뭔가 또
은주 처음 봤을 때 애기 같았었는데 진짜 늙었다. <laughs>
아 이제 애기 낳고 나니까 사람이 늙었어.
은주 처음 임신했을 때 엄마가 조금 반대한 거 알지?
응.
몰랐어?
몰랐어. 난 지금 좋아하는 줄 아는데?
아, 근데 처음에는 그 상황이었으면 종인이 인생도 중요한데 네 인생도 되게 중요해서 난 솔직히 아빠한테 반대하자, 반대했어.
어리니까.
음.
왜냐면 같은 여자 입장이잖아. 그러니까 네가 미워서가 그런 게 아니라, 그치, 응.
얼마나 힘든 걸 아니까.
이 삶이 얼마나 힘든지 아시니까.
그리고 준비된 게 하나도 없는 상태잖아.
맞아요.
아따 애기네.
열일곱 살이었잖아.
처음 얘기 들었을 때 같은 여자로서 생각하기에는 할 일도 많고 공부도 해야 하는데 그런 점에서 걱정스러운 마음에 그렇게 말했던 것 같아요.
그때는 솔직히 아무 생각을 못 해봤는데 이제 애기 낳고 나서 생각해 보니까 그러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왜냐하면 이제 그 예전의 인생으로 다시는 돌아갈 수 없다는 말이 맞는 것 같아가지고 그 어머님 마음이 이해 가기도 했어요.
은주 씨가 지금 보니까 이 집안에서 진짜 많은 역할들을 하시고 계시거든요.
네.
며느리, 엄마, 뭐 형수, 뭐 언니, 아내 다 하고 있는데 혹시 맡은 역할 중에 아, 이건 내가 좀 부족하다.
음. 아내. 음.
어, 하준이, 이준이 엄마로서랑 그다음에 현주한테 언니로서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.
우리가 보기엔 너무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.
그러니까 엄청 잘해.
은주 씨가 가족들을 생각하는 마음 하나는 진짜 일 등인 것 같아요.